하나님을 열망하라. 성도 여러분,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? 일월 둘째 주 범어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예배 안내입니다. 코로나십구 방역당국의 요청에 따라 일월 십칠일 주일까지 비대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. 주일 예배는 일 부 열 시, 이 부 열두 시에 진행되며 수요 예배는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온라인으로 실시간 진행됩니다. 금요 기도회는 이십이일 금요일부터 재개될 예정입니다. 모든 예배는 유튜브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속할 수 있습니다. 새벽 기도회도 새벽의 만나란 제목으로 매일 새벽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묵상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문자 알림을 통해 접속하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범어교회를 추가하시면 접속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을 열망하라 라는 주제로 신년 축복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. 매일 새벽마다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었습니다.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욱 열망하는 범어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. 코로나십구 감염을 피하기 위해서 일월 십칠일 주일까지 성도님들께서는 기관 임원 모임과 사랑방 모임 등 모든 모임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. 이 인 이상 교회 이름으로 모임을 갖지 않는 것이 원칙이오니 특별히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 이천이십일 년부터 주일 공예배의 임례송이 바뀌었습니다. 새해부터 임례송이 주 영광 여기 임하사로 바뀌었습니다. 하나님을 열망하는 중에 예배 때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일월 둘째 주 범어 뉴스를 마칩니다. 성도 여러분, 고맙습니다.